네, 79편입니다. 제가 혹시 잘못 말씀드린 줄. 네, 79편 13절. 네, 한 목소리로 저랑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그래서 우리 시편 기자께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목장의 양이다. 그러니까 목자 대신 주님께서 기르는 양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바로 밑에 80편 1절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0편 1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네, 그래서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제 23편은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시이기도 한데, 이것은 왕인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시고 광야에서 보호하시고 가나안 대적들을 물리치고 정착하게 하신 하나님의 민족사적 구원에 대한 역사를 떠올리게도 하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의 목자이기도 하지만 구약 성경 전체와 시편 전체에서 민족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입장을 가지고 읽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까 함께 읽은 80편 1절은 요셉을 얘기하는데, 요셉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대표하는 지파이기에 우리 민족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읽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편과 구약의 배경하에서 저희들은 시편 23편을 다윗 개인의 고백뿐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신앙 고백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23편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의 목자뿐 아니라 한민족, 우리 민족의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저희 민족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네, 저 PPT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하나만 더 넘겨주시겠어요? 네, 저희 민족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저희 민족이 최초로 세운 국가는 단군왕검이 기원전 2300년에 세운 고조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를 위해서 고조선이 과연 얼마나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건가, 이렇게 찾아봤을 때 1200년대 일연 스님이라고 그 삼국사기 말고 일연 스님이 쓴 삼국유사, 그리고 고려 후기 문신이자 학자인 이승휴께서 쓰신 제왕운기, 조선 초기 문신이자 학자인 서거정께서 쓰신 동국통감, 이 세 가지 역사 기록물에 고조선을 단군왕검이 2300년 전에 기원전 2300년에 세웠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로부터 거의 600년 전, 800년 전에 고조선에 대한 기록이 실제로 저희 역사 속에 남아 있습니다. 네, 저희 민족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고조선을 시작으로 고구려, 백제, 가야, 신라 사국 시대를 이뤄주셨고, 그 다음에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 시대도 열어주셨으며 발해 통일 신라의 남북국 시대도 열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발해와 통일 신라를 역사를 배우는데, 그래서 이거를 그냥 발해 통일신라 이렇게 보다는 남북국 시대라고 표현해야 우리 민족의 역사가 좀 더 이렇게 제대로 보인다고 해서 요새 역사학자들께서 발해 통일신라 남북국 시대다, 이런 관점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신라 이후 고려, 조선까지 저희들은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또 만주 벌판에서의 싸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저희 민족을 지켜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는 저희 민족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누고자 하는데, 지금 제가 나누고자 하는 이 이야기들은 거의 저희 민족이 아예 없어질 뻔한 역사적 전쟁에 대한 기록들인데, 첫 번째로는 이제 수당 전쟁이라고 해서 그때는 수나라가 세계 최대 강대국이었는데 네 차례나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그래서 최대로 이렇게 인원을 모아서 올 때는 110만 대군을 가지고 고구려를 공격했었고, 그다음에 당나라도 또 수나라에 이어서 당나라가 일어나서 또 저희 이제 고구려를 공격했을 때 총 3번을 공격했는데, 마지막 이제 2차까지는 막아내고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 의해서 668년에 고구려가 이제 문을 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있었으면 좋은데 당나라는 이제 저희 신라까지도 공격해서 이 한반도를 아예 자신들의 이제 손에 넣으려고 했었습니다. 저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통일 신라가 정말 전쟁을 잘하게 하셔서 당나라에 넘어가지 않고 그 국경선을 지켜낸 것이 얼마나 기적적인 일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제 저희가 고려 거란 전쟁이라고 해서 그 유명한 이제 드라마가 나왔었는데, 이제 최수종 배우께서 그 이제 주인공으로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거란과 고려의 전쟁은 993년, 1010년, 1018년에 총 3번에 걸쳐서 거란이 이제 고려를 공격해 왔습니다. 그래서 1차 전쟁 때 6만 명, 2차 전쟁 때 40만 명, 3차 때 10만 명이 공격을 해가지고 기적적으로 이걸 막아내가지고 이제 고려를 지키게 됐고, 또 고려는 몽골 칭기즈칸의 후예들이 세운 원나라가 또 공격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1231년 1차 침입부터 1270년 개경 환도까지 총 6차례에 걸쳐서 원나라가 저희 고려를 공격하게 됩니다. 네, 전 세계 역사상 몽골, 원나라의 공격을 이렇게 30년 이상 막아낸 민족이 없을 정도로 저희 나라는 이제 고려는 강화도로 이제 수도를 옮기면서까지 끝까지 항쟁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지켰습니다. 그래서 원나라도 저희 고려의 그 기상을 높게 샀던 것을 제가 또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조선시대에 들어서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그다음에 병자호란과 정묘호란, 일제강점기와 같은 어려운 역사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이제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부산 땅 가운데 어떤 어려운 일들이 역사 속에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뒤에 보시는 이 사진은 부산진 전투라고 해서 임진왜란 최초의 전투입니다. 이건 1592년 양력으로 5월 23일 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선봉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18,700명, 약 2만 명 가까운 병력을 가지고 지금 부산진 앞바다에 쳐들어왔던 상황입니다. 이때 저희 나라 이제 부산진을 지켰던 장군님의 이름이 정발 장군이신데, 이분이 검은 옷을 입었다, 또 검은 갑옷을 입었다 해서 흑의 장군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제 새로 이 역사 공부하면서 부산진 전투랑 정발 장군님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이 정발 장군님이 800명의 병력으로 부산진성을 지켰습니다. 조선군은 활과 화살, 창을 가지고 열심히 막아냈지만 이게 무기의 차이가 너무 크고 군사력 차이도 너무 커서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정발 장군님은 군사들에게 끝까지 항전할 것을 명령하고 스스로 칼을 들고 성문 앞에서 싸웠습니다. 일본 장군들의 기록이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끝까지 전사할 때까지 싸웠다. 백성들이 낫을 들고 나와서 싸웠다. 기와장을 던지면서까지 싸웠다. 이렇게 하면서 되게 놀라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 이제 지게 되면은 바로 그냥 적군의 장수 앞에 무릎을 꿇고 그쪽에 가신이 되는 게 본래 그 이제 일본의 문화인데, 저희 나라는 죽더라도 끝까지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놀라워했다는 기록이 일본군 또 장군의 글 속에 남아 있습니다. 네, 혹시 다음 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두 번째 이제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와 또 부산에서 일어났던 전투가 동래성 전투인데요. 그래서 아까 이제 고니시 유키나가가 부산진을 점령하고 그 다음 날 이제 새벽에 이제 군사를 출정해서 네, 저희가 살고 있는 밑에 이제 동래성 앞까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한 2만 명 정도 병력을 세 개의 분대로 나눴는데 이제 한쪽의 분대는 황령산 기슭에 진을 치고 다른 또 부대는 동래성 서편에, 또 한 분대는 또 남쪽에 이렇게 진을 치도록 해서 동래성 전체를 이렇게 포위를 하였습니다. 제가 이제 지지난주에 저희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그 하스데반 선교사님 이제 찬양 이렇게 예배 학교 가는데 부산 어딘지 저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길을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엄청 큰 동상을 한 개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옆에 타고 계신 선생님들께 이분은 누구세요? 물어보니까 송상현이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역사인물 좋아하는데 송상현은 도대체 누구시지 머릿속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동상 세울 정도면 엄청 대단한 분인데 엄청 이렇게 궁금해하다가 이제 끝났고 내려가면서 그다음에 송상현 공원이라고 공원도 엄청 예쁘게 만들었더라고요, 부산시에서. 그래서 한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이렇게 공원을 만들 정도면 이 사람은 진짜 보통 분이 아닌데 누굴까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끝이 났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동래성을 지키시고 동래성 부사인 분이 이름이 송상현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일본군 왜군이 이제 이게 동래성 앞에 이렇게 폐목 나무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어떻게 썼냐면 싸우지 않으려면은 길을 비켜라. 싸울 것이면 싸워도 되는데 싸우지 않을 거면 우리에게 길을 비켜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송상현 우리 부사 장군께서는 싸워서 죽기는 쉬우나 내가 싸워서 죽을 수는 있지만 길을 빌려줄 수는 없다라고 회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 기록에 군인과 우리 백성들이 3,000명이다 또는 5,000명이다 있는데 3,000에서 5,000명 되는 군인과 백성들이 최대한 열심히 맞서 싸웠습니다. 그렇지만 워낙 또 숫자적인 열세와 전력의 차이로 인해 이렇게 성문, 동쪽 성문이 무너지게 되는데 이때 이제 송상현 장군님은 동래성이 함락될 위기에 처하자 갑옷 위에 조복이라는 걸 입었는데 조복이 그 빨간색 옷으로서 임금님께 나아갈 때 입는 그 옷입니다. 그것을 입고 북쪽에 임금님을 향해 절을 하고 앉아서 이제 죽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또 했던, 또 이게 결국에는 우리 송상현 부사님을 왜군이 죽였지만 왜장 히라요시가 우리 송상현 부사님의 충절을 기려서 동문 밖에 장사를 지내 주었다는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때 저희 부산은 이렇게 먼저 참 왜군에 의해서 큰 어려움을 겪었던 곳인데요. 시간이 많이 거슬러서 이제 광복 이후에 6.25 전쟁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 이제 부산을 새로운 이 정말 역사적 장소로 탈바꿈시켜 주시는데요. 하나 또 넘겨 주시겠습니까? PPT를. 네, 그 앞에 거. 네. 네, 저희 이제 부산이 이제 피란 수도가 되었습니다. 그때 보면은 이제 포항에서 마산까지 낙동강 전선을 제외하고는 다 북한에 이제 점령당한 상태인데, 그때 이제 전국에 있는 수많은 이제 성도님들이 부산으로 몰려오게 됐는데요. 그래서 민족적 위기를 느꼈던 우리 부산교회 성도님들께서 각 교회마다 새벽 기도회가 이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의 매일 새벽 기도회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은 성결교회 수정동 교회였다고 합니다. 해방 이전에도 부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매일 새벽 기도를 했던 수정동 교회가 있었는데, 이 새벽 기도 운동이 민족적으로 가장 위기 때, 6.25 전쟁 때 일어났다는 역사적 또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에 이제 모든 교파가 연합해서 새벽 기도를 드렸는데, 이거는 6.25 전쟁 나기 전인 1949년 4월 17일 오전 6시 30분에 교계 연합으로 부활절 연합 새벽 예배를 드렸다. 이런 기록이 동아일보 1949년 4월 17일 이면에 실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또 역사적 현장이 있는데요. 하나 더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6.25 때 부산 초량교회에서 구국기도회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이곳에 있었던 장로님께서 얘기하셨는데요. 전국에 많은 이제 피란민 목사님들, 성도님들이 이게 교회로 몰려들었는데, 특별히 초량교회에 많이 왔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 고신교단 설립자인 한상동 목사님과 그다음에 고려신학교 교장인 박윤선 박사님께서 전국의 피난민 교역자들을 위한 집회를 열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었는데, 우리 구국기도의 첫날 한상동 목사님께서 신명기 11장을 가지고 신사참배에 대한 회개, 광복 후 교권 다툼을 했던 것에 대한 회개, 한국교회가 범한 죄를 회개해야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실 수 있다고 강조했고, 또 저희 교단의 가장 중요한 신학자인 박형룡 박사님, 조직신학자이신데 그분께서도 이 10일 차례나 이 구국기도회 7일 동안 설교를 했다고 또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박형룡 박사께서는 우리가 일제시대 때 우상 앞에 머리를 숙인 것은 하나님께 용서받기 어려운 큰 죄악이다.
해방 후 신앙의 자유가 회복되었을 때에도 죄에 대한 통렬한 반성, 통회가 없었고 교회가 사분오열 됐다고 하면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이때 손양원 목사님도 원래 설교를 하러 오셔야 되는데 우리 북한군에게 잡혀서 이제 순교하심으로 인해서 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회가 15일간 진행되었고 이 역사적인 기도회 후에 3일 뒤에 인천 상륙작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꼭 저희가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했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한국교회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 민족이 완전히 공산화되고 또 없어질 뻔한 위기 속에 건져 주셨다는 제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더 역사적 기록은 찾지 못했는데 CCC 훈련생 간사일 때 저희 기도부 간사님께서 해주신 얘기가 부산 송도 소나무 밭 또는 이렇게 바닷가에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과 목사님들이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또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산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임진왜란 때는 대개 이렇게 침략의 땅이었지만 6.25 전쟁 때는 피란 수도가 돼서 이 민족의 아픔 많은 국민들과 성도님들을 끌어안았고 특별히 기도를 통해서 이 민족의 어려움을 극복해냈던 역사적인 땅이 부산입니다. 이렇게 역사 속에 이루어졌던 저희 민족의 이야기는 뒤로 하고 이제 하나님께서 성경적으로 저희 나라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또 한국 교회와 이 민족이 앞으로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성경을 근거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민족들이 살아갈 시기와 거주할 지역을 정해두신 하나님입니다. 한 번 더 넘겨주시겠습니까? 말씀, 한번 이건 말씀, 한 목소리로 사도행전 17장 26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네, 이 말씀인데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시겠습니까? 네, 이걸 새번역 버전으로 보시면요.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다. 그 다음에 온 땅 위에 그래서 살게 하셨는데 그 민족마다 살아갈 시기가 정해져 있다. 또 거주할 지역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수많은 민족이 등장했다가 사라졌는데 저희 민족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민족은 한때는 만주 벌판까지 이렇게 호령할 정도로 힘이 강한 민족이었지만 지금은 한반도에서 절반만 차지하고 사는 민족으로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저희 민족을 그래도 지금까지 유지시켜 주시고 저희 한국교회가 살아가도록, 살아남도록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는 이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되어지는데, 그것은 성서 한국, 통일 한국, 선교 한국의 꿈이 있기 때문에 저희 나라와 교회가 살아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보시면 이 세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한번 PPT 넘겨주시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이게 성서 한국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대한민국이 성경 위에 세워지는 나라가 되는 게 성서 한국의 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경 위에 이 나라와 민족이 세워지는 꿈을 누가 먼저 꿨을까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그 대학생 때 CCC라는 이제 선교단체도 있고 간사로도 10년간 사역을 했기 때문에 아마 김준곤 목사님이 최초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점점 이제 성경과 그다음에 교회사를 공부하게 하시면서 이게 일제시대 1930년도에 살았던 김교신이라는 선생님에 의해서 이런 꿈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교신 선생님은요, 여기 계신 이렇게 계신 분인데, 이분께서는 이제 저희가 배우기로는 무교회주의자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냥 이게 좀 짧게 배웠을 때는 그러니까 무교회주의라는 건 교회보다는 교회 없이 살자 뭐 이런 줄 알았는데, 실제 뜻은 무교회주의자라기보다는 진짜 이 제도권 교회가 더 올바른 교회가 되기를 바래서 교회 밖에서 새로운 이런 영적인 운동을 일으킨 게 무교회주의라고 불리우는데, 저는 이거를 무교회라기보다는 참교회주의자다 이렇게 불러야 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김교신 선생님은 1901년에 함흥에서 태어나셨고요. 일본에 유학을 가서 일본 교계의 거장이라 불리우는 우찌무라 간조로부터 7년간 성경을 사사받았습니다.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은 일본 민족이 살아가는 이유는 세계 복음화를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했는데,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의 그 사상과 생각이 우리 김교신 선생님에게도 제가 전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김교신 선생님은 성서 중심의 삶과 민족적 자각, 실천적 신앙을 강조하였고 일본 제국주의에 맞서서 독립적인 신앙 양심을 지켰던 인물입니다. 특별히 이분께서 하신 것이 성서조선이라는 성경 잡지를 발간해서 성경에 근거한 민족의 변화를 꿈꿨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이제 보시면 두 개가 옛날에 이제 성서조선 당시에 발행했던 이제 겉표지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최근에 이제 김교신 선생님을 기려서 이렇게 책도 내고 전집도 냈던 이제 자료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김교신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알게 됐던 것이 이분이 이제 성서조선 첫 발간사에 엄청 귀한 글을 쓰셨는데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네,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이분이 쓰신 글이 이런 글입니다. 영원한 새로운 조선을 성서 위에 세우리라. 그러니까 나는 앞으로 이제 새로운 조선을 함께 이제 이 동포들과 세워나가고 싶은데 우리 앞으로 세워질 영원한 새로운 조선은 성경 위에 세워진 나라가 돼야 한다. 이런 꿈을 꿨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게 성서를 조선에, 네, 조선을 성서 위에 이렇게 표현을 하셨죠. 그래서 이 성경을 내가 조선에 꼭 나눠주고 싶고 이 조선은 성경 위에 세워진 나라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런 꿈을 꾸시고 이런 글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처음 이 문장 글을 읽고 아, 앞으로 대한민국 한국교회가 가야 되는 거는 성경 위에 나라와 민족과 교회가 이루어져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또 제가 이제 또 성경도 연구하고 교회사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이 이제 김교신 선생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대한민국이 성경 위에 세워지는 꿈이 복음주의 4인방이라고 불리우는 목사님 중에 또 한 분에게 또 전달된 것을 배웠는데, 이 복음주의 4인방 목사님은 옥하는 목사님하고 하용조, 이동원, 홍정길 목사님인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저희 그 CCC 총무 간사님 하셨던, 그 다음에 남서울 은혜교회 담임 목사 하셨던 홍정길 원로 목사님 글 속에 이 방금 성서조선의 꿈이 남아 있습니다. 홍정길 목사님이 우리 김준곤 목사님을 기념하면서 쓰신 글이 있는데 한번 요거 같이 저랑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김준곤 목사님 평생에 원하시던 성서 한국의 꿈이 이루어질 때에 반드시 통일 한국의 꿈을 주께서 그 위에 축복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축복을 가지고 우리 통일 한국은 세계를 복음으로 섬기는 선교 한국의 영광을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글을 이렇게 저희 집에 이렇게 책장에 이제 나와 김준곤 목사 그리고 CCC 이런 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열어봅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이 이제 김준곤 목사님 제자였는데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이제 홍정길 목사님이 이제 쓴 글을 봤는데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김준곤 목사님이 평생에 꿈꿨던 민족복음화의 꿈은 이게 성경 위에 대한민국이 세워져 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 나라가 성경 위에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에 통일을 주실 것이고 우리 통일된 한국은 세계를 복음으로 섬기는 선교 한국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1980년에 저희 나라의 여의도 광장에서 세계 복음화 대성회라는 것을 이뤘는데 그때는 아직 이제 여행의 자유가 이루어지지 않은 때였지만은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 김준곤 목사님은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이제 선교의 길이 열리면 세계에 10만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자, 이런 기도도 하고 헌신도 하셨던 역사적, 교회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한국교회가 보면은 약 2만 3천여 명의 선교사님들을 세계에 보냈는데 앞으로 더 많은 선교사님들이 일어나서 세계를 섬겨야겠습니다. 저희 민족도 사실 조선 말기에 희망이 없었는데 미국 감리교, 미국 장로교, 캐나다 장로교, 또 스코틀랜드에서도 오시고 독일의 기칠라프 선교사님도 오고 특별히 저희가 살고 있는 부산 땅은 호주 장로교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정말 굳건한 믿음을 전해주셔서 우리 그 나라 가운데 정말 신사참배 많이 했지만 부산교회들은 특별히 또 신사참배하지 않는 굳건한 믿음도 전해주셨는데 이런 저력을 가진 부산교회가 일어나야 전 한국교회가 또 변화될 수 있다. 이런 꿈을 가지고 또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다시 이제 말씀으로 돌아와서 신구약 성경 66권을 표준으로 삼는 나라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통일 한국과 선교 한국의 꿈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교신, 김준곤, 홍정길로 이어진 성서 한국의 꿈이 21세기 대한민국을 사는 저희에게로 흘러들어 왔습니다. 우리 민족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민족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 민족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더라도 그곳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우리 민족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저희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한국 교회와 북한의 지하교회를 붙들어 주셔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민족교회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